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친구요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앞으로 막 갭상승을 음층해가지고 조금 괜찮지 않았나요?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계만 열심히 매수했고 개인과 외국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하고 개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을 조금 체크해 보자고 하면 장 시작하고 난 이후에 여기 지금 1196원, 네, 요점 정도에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나 내려가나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장 끝난 이후에 다시 1196원대로 다시 조금 내려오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들이 어떤 기사들이 있었는가를 좀 체크해 봐야 될 텐데요. 일단 뭐 이런 기사들이 있어요. 우크라이나 국방부 사이트가 사이버 공격을 받았다 막 이러면서 일부 은행들도 디도스 공격을 받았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요것이 이제 러시아 소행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한대요. 근데 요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이거를 뭐 혹시나 뭐 미국이 해놓고 러시아가 그랬어 이런 식으로 약간 그렇게 불안감을 조성을 하는 뉴스일지 아니면 진짜 러시아가 한 건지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 러시아가 훈련을 마친 러시안 병력 크림반도에서 철수 이러면서 이 영상을 공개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요것이 진짜로 그런 건지, 네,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철수라는 말이 아예 그냥 본국으로 다 이렇게 다 돌아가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아직은, 네, 푸피님께서 아직 못 믿고 있어요. 러시아 병력 15만 명 아직도 침략 가능성이 남아있다. 이제 뭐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찌됐든 이런 뉴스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일단 시장 분위기는 야, 러시아 이제 전쟁 안 한단다, 철수한단다 이렇게 지금 되어가지고 네, 관련주들이 네, 막 다 떨어졌죠. 네, 다 떨어지고 오히려 reopening 관련주들이 마구마구 올라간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었어요. 근데 아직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확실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정말로 완전 다 완전 끝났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반등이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게 또 핫이슈였죠. 네, 코로나 확진자 수가 9만 명이 되었습니다. 어제 이후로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큰 숫자, 많은 숫자가 확산이 되고 있고요. 접종률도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확진자 수가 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가키트가 뭐 이제 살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니만 편의점에서 판매를 한다면서 개당 6,000원에 판매한다, 뭐 개수 제한이 있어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났었던 것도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확진자가 9만 명이 넘은 상태로 네, 거리두기 조정이 18일날 결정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거리두기 아마 예상으로는 8인으로 해가지고 10시 이렇게 해가지고 완화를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왜냐면 약간 정부 입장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렇게 조금 더 거리두기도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것들을 제재를 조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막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팍팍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이게 쪼인다고만 해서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든 것 같기도 하고요. 치사율이 낮기 때문에 그냥 진짜 독감처럼 계절 독감처럼 봐야 되나? 이제 이렇게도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를 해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가 진단키트 관련주가 좀 올랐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장중에 조금 단타를 치신 분들은 쳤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상승을 했죠. 나름 이 정도면 선방했죠. 1.99% 상승을 했고요. 2729.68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제 그러면 원래 이렇게 하락을 했었다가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나 했는데 여기서 방향을 꺾었어요. 그러면 저점을 이렇게 들어올리는, 네, 저점을 이렇게 들어올리는 요렇게 W가 될 것인가, 이제 요런 것들이 관건이죠. 이렇게 해서 다시 상승 추세가 올 것인가, 아니면 또 뭐 금리 인상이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또 조금 올라가다가 다시 또 이렇게 쌍봉을 만들고 해서 다시 꺾을지, 이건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조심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현재로서는 그러면 요렇게 이 박스권 안에 있을 때 요 갭자리가 있잖아요. 요 갭자리를 내일 또 어떻게 채워줄지, 아니면 또 여기 갭자리 맞고 떨어질지, 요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코스닥 오늘 거의 4.55% 올랐고요. 878.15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오, 파이팅 했네요. 그죠? 외인과 기관이 다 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상승폭이 컸나 싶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코스피보다는 조금 가벼우니까 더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네, 코스피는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원래 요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나 라고 봤는데 여기서 살짝 저점이 조금 여기서 낮아지긴 했었지나 이렇게. 네. 근데 왜냐면 이 꼬리는 조금 안 취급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낮아지나 했는데 여기서 가파르게 다시 이렇게 올렸으니까 어찌됐든 이렇게 W자를 조금 그리면서, 네, 이렇게 W자를 그리면서 다시 이 앞을 좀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줄지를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또 뭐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뭐 코로나 확진자 수 너무 많다, 혹은 뭐 연준이 금리 인상을 강하게 하겠다 이러면서 다시 또 주가가 떨어질지. 네, 솔직히 소스들은 많거든요. 어떤 재료로 그냥 어떻게 시장을 주무를지가 그들의 마음인 것 뿐인 거니까 그런 것들 조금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냐 주식줄랭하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약간 단타도 조금 치고요. 스윙도 매도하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 한일사료를 어제 샀잖아요. 근데 요거를 홀딩을 했는데 오늘 전쟁이 안 난다 이러면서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네, 시초가부터 아예 갭으로 그냥 하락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태 잘랐는데 막판에 보니까 쭉 이렇게 더 밀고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얘가 올라가면 또 뭐야, 아직 러시아 전쟁이 끝나지 않은 거야? 라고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으로서는 좀 판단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한일사료는 일단 여기서 손절을 해가지고 이게 좀 컸어요. 네, 9.13% 잘라가지고 네, 손실이 5,925원이 나오다 보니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일단 요렇게 일단 손절을 했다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서 또 종목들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무학 같은 경우는 장중에 단타를 조금 쳤고요. 네, 오늘 뭐 제주맥주 관련해가지고 또 주류주가 조금 reopening 관련주에서 조금 움직이는가 싶어가지고 또 지켜보고 있다가 냉금 따라 들어갔다가 수익 조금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요것도 여기서 샀다가 매도하고 다시 지금 사서 얘는 지금 현재 홀딩 중입니다. 네, 혹시나 만약에 제 전쟁이 안 난다 그러면 또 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 정도면 되게 바닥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려고 일단은 홀딩을 했고요. 그리고 수젠텍, 예, 요것도 오늘 네, 진단키트 관련주 해가지고 요때 요렇게 해서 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해서 두 번 발라 먹었고요. 그다음에 제주항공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요때 사서 요때 매도하고, 요때 어제 샀죠, 제가. 어제 사서 요때 매도하고 오늘 또 샀어요. 또 올라가길래 또 사고 또 매도하고 또 사고 또 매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지금은 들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요렇게 해서 네, 좀 몇 번 발라 먹은 거 스윙으로도 매도하고 네, 요렇게 예, 단타로도 조금 먹은 거. 그리고 EDGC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고점에 들어가가지고 요때 한번 먹었거든요. 근데 요때 너무 높을 때 한번 사고 한 번 더 샀는데 요때 이후로 조금 빠졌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좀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요것도 솔직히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어서 한번 10만 딱 이렇게 숫자가 뭔가 10만, 뭐 15만, 20만 이런 식으로 뭔가 앞에가 딱 나오게 되면 저는 조금 움직일 거라고 보는데 그 전까지 얘가 살아있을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조금 잘 지켜봤다가 네, 만약에 수익을 줄 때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빅텍은 일단 혹시 몰라서 사뒀거든요. 내일 만약에 아니다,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 러시아가 이제 뭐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예, 한 16주만 담아봤는데 요것도 한번 지켜볼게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티웨이 항공을 조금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가지고 있고요. 현재 보유 종목들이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도 가지고 있고, 제주맥주, 네, 조금 홀딩해서 가지고 있고, 네, 빅텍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EDGC도 조금 가지고 있죠. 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요렇게 조금 보다가, 네, 어떤 식으로, 네, 시장이 튈지 몰라가지고 만약에 진짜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 빅텍은 완전 잘라야겠죠. 바로 잘라야겠죠. 네. 바로 자르고 나머지 이제 reopening 관련주들로 해서 단타를 치던지, 네, 그런 식으로 수익을 조금 끌고 가는 방향을 조금 취해야 될 것 같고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을. 네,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 네, 잘 대응을 해보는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러시아가 크림반도 할 때도 점령할 때도 뭐 우리 전쟁 안 할 거야 이렇게 했다가 쳐들어갔어요. 그냥. 네, 그래서 그냥 막 장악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뒤통수 때리는 면이 있어가지고 뭐 아니야 이런 식으로 했다가 갑자기 쳐들어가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긴장의 끈 늦춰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저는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고요. 한 번 배신한 놈이 두 번 배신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다행히 장이 조금 반등이 나와줘서 물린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마음이 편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일은 또 어떤 장이 펼쳐질지 모르니까 또 이런 거 저런 거 한번 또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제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디링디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